오늘은 열병을 고쳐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큰 은혜 받으시고 또 은혜가 된다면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성경은 마태복음 팔 장인데 그 앞에 보면 연속적으로 예수님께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설교하신 부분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이 성경을 일컬어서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 산상수훈의 말씀. 그러니까 오 장, 육 장, 칠 장은 예수님이 한 편의 설교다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오 장, 육 장, 칠 장이 나눠져 있지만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르셔서 제자들에게 이제 말씀을 선포한 것이 산상, 산 위에서 수훈, 가르친 말씀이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리고 팔 장 일 절에 딱 들어오면서 어떤 내용이냐면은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산 위에 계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팔 장 일 절서부터 쭉 해서 보면은 팔 장 전체적인 것을 보면은 많은 환자들, 병자들, 귀신 쫓고 병 고치고 이런 사역이 아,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팔 장 이 절에 보면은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아라 했더니 그 즉시 나병에 깨끗하게 치료받은 줄 믿습니다. 이게 아이고 무슨 애들 만화 영화도 아니고 이럴 수가 있겠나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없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팔 장 오 절 이하에 보면은 가버나움의 한 백부장이 나오죠. 믿음 좋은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주님, 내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습니다. 오셔서 고쳐주세요. 가겠다. 그랬더니 예수님 말씀만 하세요. 그럼 내 하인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가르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많은 땅 가운데 이만한 믿음을 본 사람이 못 없다는 거예요. 그 최고의 믿음을 가진 백부장, 계급은 백부장이지만 천부장 또 총리보다가 어, 총독보다 왕보다 더 귀한 믿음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믿음으로 그렇게 고백했다니까요. 백부장이. 그랬더니 이 고백과 함께 집에 있던 이 어, 중풍병자에 걸린, 중풍에 걸린 이 하인이 즉시 고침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메인 본문으로 들어와서 예수님께서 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지요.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봤다 그랬습니다. 베드로의 집에 장모님이 계셨다는 것을 보아서 베드로가 장모님을 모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아, 뭐 어떤 연유로 인해서 모셨는지 성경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 장모님을 모셨다는 그 자체로 보아서 베드로는 최소한 참 효자, 효자 이런 사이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그런데 그 집에 들어갔는데 문제는 장모가 건강하게 아이고 사이 왔는가 이런 것이 아니라 열병에, 열병으로 인해서 열이 펄펄 나서 수종을, 수종을 들지 못하고 영접하지 못하고 누워 있는 거예요. 아, 앓아 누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오 절에 보니까 그의 손을 만지고 열병이 떠나가고 일어나 그 여인이 수종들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열병이라 하면 날씨가 무더운 지역에서 발발할 수 있는 장티푸스나 내지는 말라리아와 같은 이런 아, 무더운 지방에, 뭐 아프리카나 이런 무더운 지방에 걸릴 수 있는 어, 어떻게 본다면은 이런 그 전염병과 같은 이런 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전염병으로 인해서 그냥 단순하게 며칠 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에도 이를 수 있는, 여러분 장티푸스 걸리고 말라리아 걸리고 이질 걸리고 이렇게 죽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아, 그렇게 걸리지 않았다면은 주의 크신 은혜인 줄 알고, 혹시 코로나 걸렸어도 치료되고 낫게 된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하셔야 됩니다. 더욱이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만지시니 손을 만졌더니 열병이 떠나갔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똑같은 병행구가 사복음서 안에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 마태복음이 기록한 이 성경을 누가복음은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냐면은, 아, 예수님께서 열병을 꾸짖으시니 그 병이 떠나갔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마태복음에 손을 만졌더니 열병이 떠나갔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는 열병을 꾸짖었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만지면서 열병을 꾸짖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열병이 떠나갔다는 말씀입니다. 유대 랍비의 강령인 할라카에 의하면은 앓고 열병을 앓고 있는 자와 자는 오늘날 코로나와 같이 사람과의 접촉을 금했습니다. 우리 레위기 성경에 보면은 뭐 이제 뭐 부정한 자, 뭐 옴에 걸린 자, 뭐 이런 사람들은 격리시키잖아요. 어떤 자는 막 너무 집이 심하면 집도 막 태워버리고 허물어버리고 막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오늘 앞단락에 보면은 문둥병자를 고칠 때도 예수님께서 그냥 명한 것이 아니라 손을 대셨습니다. 팔 장 삼 절 한번 크게 읽어보세요. 팔 장 삼 앞에 삼 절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됐습니다. 손을 댔다는 거예요. 손을 댔습니다. 직접 터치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늘 십오 절에 보면은 십오 절 오늘 메인 본문이에요. 그의 손을 만졌다 그랬잖아요. 터치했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사실 우리가 그 코로나 걸린 사람들 함부로 만지고 함부로 만, 만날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거든요. 문둥병도 접촉이 피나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아, 그렇죠. 전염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격리시켜야 되는데 만지고 손을 댔다는 것이고, 열병 걸린 베드로의 장모도 손을 대어서 고쳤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손을 댄다는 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병원에 가서 가끔씩 심방 가면은 어떤 때는 그냥 안수기도 하고, 뭐 어떤 때는 격리해서 이렇게 떨어져서 기도하겠죠. 어떤 때는 손을 잡아줘요. 아이고, 얼마나 힘들었어 하면서 이렇게 손을 잡아줄 때가 있거든요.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를 손을 만지면서 위로하시면서 열병은 떠나가라 하고 물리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이 치료하신 하나님의 치료하심이 오늘 우리 가운데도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베드로의 장모의 이 열병을 예수님께서 고쳤는데, 예수님이 열병, 열병을 하여서 꾸짖고 떠나가라 이래 명령했을 때 하루 지난 다음에 이렇게 치료받은 것이 아니라 그 즉시 치료함을 받았습니다. 물론 우리 성경에는 그 즉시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자, 우리 앞에 보면은 아까 오늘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기 전에 두 사람을 고친 것이 나오는데, 첫 번째 누구라 그러죠? 문둥병자. 두 번째로 중풍병자. 아, 문둥병자, 중풍병자. 여러분, 문둥병, 중, 중풍병. 오늘날 아무리 과학이 의학이 발달됐다 할지라도 이거 쉽게 고칠 수 있는 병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문둥병자를 즉시 고쳤습니다. 성경 확인하겠습니다. 확인이 제일 좋아요. 예. 자, 삼 절, 팔 장 삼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그랬어요. 즉시 깨끗하게 나병이 고쳐졌다는 거야. 이게 지금 뭐 무좀이고 감기가 난 것이 아니라 이게 나병이 고쳐졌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아, 백부장의 하인, 백부장의 하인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그 즉시 하인이 나, 즉시 나온 거예요. 즉시. 그리고 오늘 메인 본문인 이제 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아멘. 오늘 열병을 즉시 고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 그들 가운데 즉시 임하였습니다. 며칠이 지난 다음에, 몇 시간이 지난 다음에 임한 것이 아니라 즉시 임하였다는 것은 하나님이 즉시 응답해 주셨다는 거야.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가운데 이 즉시의 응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슴속에 꽉 짓누르고 있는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내놓고 고백하면은 하나님이 치료하시면 즉시입니다. 후유증도 없고 덧나지도 않고 다음에 또 오세요 이런 것도 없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장모, 이 열병에 걸린 베드로의 장모를 즉시 고쳐서 깨끗하게 정상으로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치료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 뒤에 십육 절이에요. 십육 절. 저물매, 이제 날이 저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은 낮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어떻게 데려왔어요? 많이 데려, 이 많이 데려. 지금 이 동네가 어디냐면 가버나움입니다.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가버나움. 가버나움은 얕은 언덕이 있습니다. 얕은 언덕이 있는데 이 마을에 베드로가 지금 거기에 머물고 살고 있고, 아, 이제 그 동네에 많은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에, 귀신에 매여서 귀신에 어, 잠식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소문을 했겠지. 야, 예수님이 병도 고쳤다. 중풍병, 나병 환자, 베드로의 장모 열병 다 고쳤다 하면서 병자들뿐만 아니라 온갖 귀신 들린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와, 많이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보니까 아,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어떻게 고쳤어요? 다 고쳤다는 거예요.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오늘은 되고 내일 와라 아니라 다 고쳤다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능력이고 예수님의 치유 사역에 있어서 무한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한한 예수님의 치유가 무한한 이런 사역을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한계가 있고 이 땅의 사람들은 의사는 약사는 또 치료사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가 예수님이 하나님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이게 뚫리면 다 뚫리게 돼 있다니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이게 안 뚫리면 성경이 절대로 안 뚫립니다. 읽을수록 수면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구원자다. 예수가 하나님이다. 이게 되면은 된다니까요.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 그랬습니다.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인카네이션 하셨다는 거예요. 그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이게 뚫리면 성경이 쫙 한 방에 뚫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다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께 데려온 어, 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 다 고쳤다는 거예요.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귀신에 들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영혼이 귀신에게 붙잡혀서 귀신에게 매인 삶을 살았다는 말입니다. 즉 자기가 원하는 삶이 아닌 귀신이 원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령이 귀신에게 장악되어서 마음과 생각이 귀신에 의해서 조종받는 로봇 같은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자기 인생을 자기 생각대로 살지 못하고 귀신에게 조종, 여러분 아이들 그 비행기든 드론이든 자동차는 리모컨 가지고 윙 조종하잖아요. 마치 귀신에게 조종받아서 마음과 생각이 다 빼앗겨서 자기의 이성과 자기의 생각, 자기의 사고 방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 의해 다스림을 받고 귀신의 인도함을 받고 마치 리모컨이 귀신이 쥐고 자기 인생이 아니라 귀신의 인생의 삶을 그렇게 살게 되었으니 얼마나 피폐하고 괴로운 인생을 살았겠냐 이거지요. 여러분 이것이 공감되면 아멘 해보세요. 얼마나 참 불쌍한 인생이에요. 예.
문제는 전에도 전에 우리가 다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한 사람도 예외 없어요. 저나 여러분 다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네. 경력사원, 아, 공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엊그제 뉴스에 보니까 지난 주간에 동해안 쪽에 해수욕장이 많은데 다 이렇게 오픈했더구만요. 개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시면 돼. 주일날 말고 예배 빼먹고 가지 말고. 아. 그런데 문제는 이 해수욕장을 개장을 하면서, 개장식을 하면서 시민들과 많은 피서객들의 안전을 위하여, 진짜인지 아닌지 여러분 뉴스 인터넷 찾아보세요. 아, 용왕제를 지냈다는 뉴스를 공식적으로 뉴스에서 보도했습니다. 그런 거 보도하면 돼요, 안 돼요? 종교 편향 아니에요? 해수욕장을 개장하면서 용왕제를 지냈다고 이렇게 뉴스에서 앵커가 그렇게 말을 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설교 준비를 위해서 인터넷에 확인을 했습니다. 다 용왕제인 거예요. 갖다 놓은 돼지 대가리 올려놓고 막 비나 용왕님 빕니다. 사고 없이 물귀신 잠잠해 주시고 뭐 이렇게 해서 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용왕제가 뭐예요? 바다 귀신에게 제사했다는 얘기예요. 맞죠? 이거 원색적으로 풀면은 바다 귀신에게 제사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피서객들의 안전을 위한다는 명목하에서 용왕제 이거 드리면 되나요? 말은 뻔들은 맞습니다. 말은 맞는 얘기예요. 피서객들의 안전을 사고 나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왜 용왕제를 드리냐 이거예요. 이러보건대 우리나라는 아직도 국가적인 중요한 일을 행할 때에 귀신에게 섬기는 귀신 문화가 여전히 만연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감하시죠? 더욱이 전통 문화에 탈을 쓰고 귀신 문화가 판을 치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많고 교회가 이렇게 많고 주의 종들이 이렇게 많은데도 큰 행사할 때 보세요. 다 비는 거예요. 가서 절하고 비는 거예요. 소주 붓고 막걸리 붓고 막 이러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아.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아멘. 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네, 도둑놈이 오면은 목적이 있습니다. 도둑은 자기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호시탐탐 어떤 집을 물색을 하고 이렇게 기회를 보겠지요. 그런데 오늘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금방 읽었지요. 큰 용.
옛뱀. 이 다 똑같은 말이에요. 큰 용, 옛뱀, 마귀, 사탄, 온 천하를 꿰는 자. 이 똑같은 이름을 다 풀어버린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땅에 내쫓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쫄다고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것들이 다니면서 온 천하를 깨는 거예요. 속삭거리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싸우고 다투고 잡아먹게 하고 멸망시키고 이런 일을 주특기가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이런데 매이면 안 되는, 우리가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빌고 갖다 바치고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이러보건대 죽이고 멸망케 하는 귀신을 섬기고 제사하는 것은 망하는 길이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돼요. 교회에 나오면서도 제사 지내는 집들이 있어요. 아, 교회에 나오면서도 차 사고 집 사고 하면은 이상한 이렇게 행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양다리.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고 귀신에게 속은 이 사실을 모르고 원래부터 그렇게 했으니까 해야 된다고. 미풍양속이고 전통이니까. 이게 다 탈바가지 뒤집어 쓴 거예요. 무슨 미풍양속이고 어? 전통 양식이에요. 다 귀신에게 속고 귀신 어? 섬기고 푸닥거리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알게 되었으니 더 이상 귀신에게 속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화의 탈을 쓰고 활동하는 우상과 이 귀신의 문화를 축출하고 쫓아내야 됩니다. 오늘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쫓아냈듯이 축출하고 쫓아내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귀신을 품고 귀신과 함께 사는데 잘 되기를 바라고 복받는다. 말도 되지 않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고 복을 열고 닫고 하늘, 하늘의 복을 열고 닫고 하는 것은 귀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복줄 자에게 복을 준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무엇보다가도 이 귀신의 문화, 우상의 문화를 쫓아내고 축출해버리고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 운동을 펼치는 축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치유 사역과 축귀 사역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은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영적인 문제도 완전히 해결해 주시는 완전한 치유자요 구원자이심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에 대해서 오늘 마태복음을 기록한 저자인 마태는 이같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선지자, 예수님이 오시기 약 한 칠백 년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한 것을 그분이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그랬습니다. 이 말을 마태가 기록한 이 말씀을 이미 구약 성경은 이사야서에는 이미 이 말씀이 있는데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을 마태가 오늘 십칠 절에 기록한 이 말씀이 마태가 기록한 내용이 아니라 이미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을 인용을 한 거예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 뭐 읽어줘 보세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이사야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지금 예수님이 활동하신 것은 장차 오실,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가 징배를 받아 하나님께 맞고 고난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이사야 시대 사람들이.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고 우리의 질고와 우리의 아픔, 우리의 연약함을 그분이 친히 짊어졌다는 거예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쩌다가 채찍 맞은 것이 아니라 그분이 반드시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나음을 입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결국은 이사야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마태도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말씀하기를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했다고, 또 병을 짊어지셨다. 우리의 병, 우리의 연약함을 다 그분이 짊어지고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에서 십자가를 지고 죽어주셨다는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열병에서 고침받고 난 뒤에 베드로의 장모의 모습입니다. 고침받은 베드로의 장모의 모습을 보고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자, 십오 절 말씀 한 번 더 크게 읽겠습니다. 십오 절, 응, 시작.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아멘. 베드로의 장모는 예수님이 들어오시기 전까지, 최소한 예수님이 그 손을 만지기 전까지는 어떤 상태였어요? 열병으로 인해서 앓아 누워있는 상태예요. 그냥 단순하게 누워있는 것이 아니라 시 열병이 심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으로부터 치료를 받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요. 그리고 뭐 했다고요? 수종 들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은혜 입은 자의 지극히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치료받고 은혜 받고 축복받은 자의 지극히 정상적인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수종 들더라 이 단어가 디아코네오라는 단어를 쓰는데 뜻은 섬기다, 봉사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디아코네오라는 이 단어가 디아코노스라는 곳에서 나온 단어인데 디아코노스는 어떤 뜻이냐면 섬기는 자, 사역자, 일꾼, 집사, 이런 집사들, 일꾼들 일하시는 분 다 디아코노스입니다. 이 단어에서 이제 디아코네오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섬기다, 봉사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문법이 직설법 미완료로 되어 있습니다. 직설법, 직설법은 직접 했다는 얘기고 미완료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잖아요. 직설법 미완료로 쓰여졌는데 다시 말하면은 베드로의 장모는 치료받고 열병에서 치료받고 그 자리에 곧장 일어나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즉시 예수님을 수종 들었는데 계속해서 그 이후로 계속해서 수종을 들었다는 얘기예요. 이런 모습은 치료받고 회복된 이후에 베드로의 장모는 그 이후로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아주 중추적인 섬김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 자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병든 사람은 누워 있을 수밖에 퍼들어 있고 치료받고 링겔 꽂고 누워 있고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에 병든 자 말이에요. 육신에 열병 걸린 사람이 오늘 베드로의 장모가 누워서 아야 아야 하고 이렇게 누워 있었듯이 영적으로 병든 자도 똑같다는 거예요. 제 기능을 영적으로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게 누워있는 사람은 자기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없어요. 오히려 남에 의해서 다른 사람을 수종받아야 돼요. 다른 사람 뭐 아야 뭐 가져와라 뭐 가져와라 막 이렇게 다른 사람을 어떻게 보면 불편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수종들게 할 수 있는 자입니다. 전에는 건강할 때 자기가 다 하는 거야. 밥도 짓고 뭐 다 할 수 있는데 앓아 누워버리면 어때요? 오히려 다른 사람이 부추겨주고 어? 치료하고 위로 약 갖다 주고 밥상 갖다 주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도 똑같은데 이렇게 병든 자, 앓아 누워 있는 자는 예배 생활도 기도 생활도 봉사 생활도 절대로 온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치료받고 회복되어서 정상적인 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회복해야 됩니다. 그 상태로는 안 되고 회복해야 된다니까요. 그게 정상, 누워있는 상태가 예배 안 드리고 기도생활 안 하고 봉사생활 안 하는 것이 정상이 아니라 비정상이고 잘못된 거예요. 그 온전치 마 병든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회복하고 다시 고침받고 치료받고 일어서야 된다니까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사명을 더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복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직분을 받았는데 특별히 항존 직분자들, 초신자들이야 뭐 초신자들은 이야, 막 헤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직분자들, 직분자 중에서도 서리 집사가 아니라 항존 직분자들이 헤맨다는 것은 나를 정말 가슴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하면 막 목회 이러면서 목회해야 되는 가슴이 막 무너지는 것 같아요.
제 기능을 못하는 거야. 오히려 초신자가 어? 금방 나온 새로운 성도가 권사님 그래 하면 안 되잖아요. 집사님 이러면 안 되잖아요. 장로님 그러면 장로님 교회에 오셔야 되잖아요. 장로님 예배 빼먹으면 안 되잖아요. 장로님이 기도 안 하시면 안 되잖아요. 초신자가 걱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돼요, 안 돼요? 이런 것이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계시록 이 장 오 절에 있는 말씀, 에베소 교회를 향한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 네가 어디서 떨어진 거 한번 생각해봐라. 떨어진 걸 알아야지 무슨 뭘, 뭘 깨닫, 깨닫는가 하지. 그런데 이게 우리가 아무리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깨닫게 하는 성령이 깨닫게 해주셔야 돼요. 오늘 네가 어디서 떨어진 것을 한번 생각하고 돌이켜봐라. 그리고 처음 행위를 가져라. 첫 신앙, 첫 믿음을 회복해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한테 가서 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는 거야. 지금 우리의 데는 하나님의 촛대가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내 촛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촛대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의 촛대를 준 거예요. 옮겨버리겠다는 거예요. 영광을 걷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하나님 영광이 있다면 뭐가 될까요? 귀신, 귀신이 판치는 이런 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가 가득하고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 봉헌제를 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같이 팍 임재하지 않았습니까? 온, 온 백성들이 그걸 보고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솔로몬 스스로도 처음에 손을 들고 일어서서 기도하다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눈과 귀를 두시고 마음을 두셔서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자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위로하시고 적국으로 포로로 끌려갔다 할지라도 이 성전 쪽을 향해서 기도하는 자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 응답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성전이 있다는 거, 교회 올 수 있다는 거 복이에요. 여러분, 내일도 올 수 있고 다음 주도 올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지 오는 거예요. 아무나 올 수 있지만 아무나 오는 장소가 아니에요. 말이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러면 인도하신 자만이 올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럼 인도하지 않고 끊어버리면 끝이에요. 마치 줄을 끊어버리듯이 끊어버리면 우리 인생의 날수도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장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기회 주셨을 때, 건강 주셨을 때, 물질 주셨을 때, 할 수 있는 일터를 주셨을 때 이렇게 일하고 봉사하고 하는 것이 여러분 고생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썩지 않고 쇠하지 하늘의 면류관이요 상으로 그날 갚아줄 줄로 믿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칭찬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이 육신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영적인 질병도 회복하여 본질을 부여잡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맡기고 주신 사명을 오늘 베드로의 장모가 일어나서 그 자리에 일어나서 곧 수종 들었다 그랬잖아요. 이게 은혜 받은 자의 특징입니다. 은혜 받은 자는 반드시 표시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은혜를, 하나님 주신 은혜를 사장시키고 그냥 뭐 어쩌다가 일어났는가 보다 우연의 일치로 사장시키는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은혜 줄 자에게 은혜 주시고 긍휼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오늘 그 은혜를 받고 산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 주시는 기회 안에서 물질이든 건강이든 뭐 봉사든 어떤 것이라 기능이든 뭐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주시는 분량 안에서 잘 감당해서 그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추수 때의 얼음 냉수같이 시원케 해드리고 기쁘게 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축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